안녕하세요. 양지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마포구 용강동 마포역 도보권에 위치한 현대식 빌딩으로 지상 육 층에 옥상 정원까지 있는 매물입니다. 이 건물은 이천십육 년에 준공된 신축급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물로 총 연면적은 칠백 평 이상에 달합니다. 기계식 주차 포함 총 열여덟 대까지 주차 가능하고 바로 앞에는 오백 대 규모의 마포 유수지 공영주차장도 있어 주차 인프라가 매우 뛰어난 매물입니다. 현재 일부 공간은 건물주가 직접 사옥으로 사용 중이며 명도 역시 협의가 가능해 입주나 활용에 있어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매매가는 삼백억 원입니다. 이 위치, 이 규모, 그리고 준공 연도와 활용 가능성까지 감안하면 실사용과 투자 목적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프리미엄 빌딩이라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참고로 어제 소개해드렸던 바로 옆 건물 영우빌딩과 이번 매물은 같은 건물주님의 소유로 동일한 마인드와 관리 기준 아래 유지되고 있는 건물들입니다. 두 매물 모두 전속으로 양지부동산티비에서만 소개해드리고 있으며 입지와 활용도 측면에서 기업사옥, 기획사, 콘텐츠 제작사, 병원, 교육시설 등 다양한 목적에 잘 어울리는 빌딩입니다. 특히 마포역 초역세권 상권 안에 위치해 있어 임대 수익형 빌딩을 찾는 투자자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이처럼 입지와 규모, 활용 가능성 모두 갖춘 건물 두 채가 한 구역 안에서 함께 소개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두 매물 모두 전속 관리 중이므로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조율이나 조건 협의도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설명란 또는 우측 상단의 연락처를 통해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 입지 분석부터 활용 방향, 투자 전략까지 양지부동산티비가 직접 컨설팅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고요. 양지부동산티비는 앞으로도 가치 있는 매물과 생생한 현장 정보로 꾸준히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